너무 큰 여자 별론가?
아, 괜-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대. <laughs> 패션업자 안녕.
왜 걸어와요?
아, 저 차 저기다 주차하고. 아니, 위치 봤는데 너무 골목이어가지고 무슨 성수동까지. <laughs> 날 위해서?
카페를 하나 빌렸어요.
나 진정선, 엠씨 진정선을 위해서?
정선 씨 위해서는 아니었고. 쉬실 때 카페에서 되게 많이 시간을 보내신다고 해가지고.
아, 정말. 클래스. 네, 그래서 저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오 회 촬영 만에 처음으로 힐을 신고 왔어요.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를 떠나서 운동화를 우선 신었단 말이에요. 모르겠어. 갑자기 자신감이 생겨서. 여기라고? 여기 고려 금속, <laughs> 금속을 만드는 공방인가? 여긴 아닐 거 아니야.
Nope, nope, nope.
어. 어, 외부인 출입 금지인데? 여긴가? 어, 저 장롱 안에서 사람 소리가 들려. 이거 뭐 범죄 현장 아니야? 선생님, 문 열어 무서워서. 노래 소리가 들려요. 장롱 안에서. 굉장히 노래가 힙하다. 열어볼까? 응, 우와. <laughs> 계세요. 카페 여기가 입구인가 봐. 어, 노래가 굉장히 제 감성인데? 딱 이 감성이잖아요. 제 감성 모르시겠어요? 이 감성. <laughs> 가봅시다. 어, 어 되게 예쁘다. 어, 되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사장님이세요?
네.
모델이세요? 되게 저는 <laughs> 모델 일을 혹시 하셨었어요?
해외 쪽으로 원래 준비를 잠깐 했었던 적이 있어서 네, 레트로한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어렸을 때 장롱 속에서 숨었던 그런 기억들을 좀 되새기자 그런.
오. 나 숨었었는데 거기 <laughs> 이불 넣는데 맞죠?
네요.
시청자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질문인데 여자친구 있으세요? 너무 큰 여자 별론가?
아, 괜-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대. <laughs> 잠깐 비켜봐요 좀.
일하셔야죠.
<laughs> 진짜 지금 완전 진지하게 얘기 중이잖아요 저희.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어, 한예슬?
들어가세요. 이자. 오, 오십 개만 아니었으면 좋. 어. 아 진짜 뻥치? 처음으로 힐을 신고 왔어요. 갑자기 자신감이 생겨서. 찾으러 가볼까요? 띠롱님 주인공을 찾아서 루루루루루루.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네, 아유, 오랜만에.
주인공을 찾았습니다. 배우 이주영님입니다. 런닝맨에 나오셔서 <laughs> 목각 인형?
아, 네네.
<laughs> 되게 화제되셨는데 이거 뭐
아, 제가 템포걸즈라는 드라마에서 댄스 스포츠를 배웠었어요.
어...
차차차 앞부분 이제 파트너 없이 할 수 있는 부분을 이제 했죠.
했는데 그게 목각이 딱딱해서
잘 쳤는데 거기서 웃기려고.
그거를 뻣뻣하게 만들었다. 다 조작됐다. 아 근데 사실 키가 크시잖아요 언니. 키 큰 사람이 유연하기가 힘들어요.
어, 그래요?
아, 저희가 그러면 뻣뻣한지 아닌지를 판단해볼게요, 저희가.
아, 무반주로? 무반주로?
시작.
빠밤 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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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밤 빠밤 빠밤.
목각 인형 춤 맞는데요, 언니? 아, 근데 나는 원래 춤 뭐 저 뭐 이렇게 네, 진짜 똑같이 해볼게요.
그러면 저를 보고 하세요. 처음에는 돌았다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트위스트하면서 어, 이렇게 하는 거야. 빠밤빰빠밤 한 피면서 쫙 피면서 <laughs> 어, 나, 어 이렇게 이렇게 웨이브.
빠빠빠빠빠빠. 어? 왜 이렇게 이렇게 하시던데 이렇게?
빠바바.
빠바바바 챌린지.
너무 웃겨요.
웃겨요? 이거 거울 보면서 연습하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런데 잘 춘다고 생각을 하신 거죠? 얼만큼 연습하신 거예요?
저희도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드라마 할 때.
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때가 왔습니다. 가볼까요? 가자, 시작! 아, 뭐야, 너무 잘한다, 언니. 아유. 첫 번째 질문은 십 년 동안 일했던 모델에서 배우로 전향 왜 하셨는지.
이십 대 후반이 되다 보니까 다른 직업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고 기회가 돼서 연기를 배우게 됐습니다.
네네. 음, 운명처럼 먹고 살만한가요?
네, 운명처럼. 작품 하고 이래도 약간 몇 년간은 조금 힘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올해는 조금 먹고 살만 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그렇게 대답하는 이유가?
어, 작품을 지금 들어갔고 보이스라는 보이스피싱 되게 요즘 심각하잖아요.
아, 어떤, 아, 심각하죠.
이제 그거를 사회적인 문제도 이제 좀 생각하게.
헉! 전향 후에 가장 힘들었던 점이?
어떤 점은 아무래도 경제적인 부분이 힘들었고
어, 모델이 나은지 배우가 나은지.
배우
워라벨, 모델, 배우.
배우
내 자식이 모델을 시키실 건지 배우를 시키실 건지.
배우?
가장 다른 점 한 가지를 뽑는다면 뭘까요?
모델은 제일 자기의 화려하고 좋은 컨디션을 이제 보여줘야 된다면 배우는 이제 자기 최고의 밑바닥 보여줘야 되고
음. 음. 보여줄. 그러면 맡은 배역을 위해서 나 이런 직까지 해봤다.
수화를 몇 개월 동안 배운 거.
어, 맞아, 맞아. 몇 개월의 그 결과물인 거죠.
한 삼, 사 개월 됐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실제로도 웬만큼의 수화를 이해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 대사만.
<laughs> 그것만?
인사는 뭐 할 수 있고.
독전에 농아남매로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게 참여하게 되었는지.
어, 이거는 오디션을 봤었어요. 제가 이제 단편 몸값이라는 영화를 찍었었는데 그게 데뷔작인데 이제 그걸 감독님을 보셔서 감독님 저를 좀 아셔서 네, 오디션에 불러주셔서 오디션을.
음. 어. 그건 나름 캐스팅 아닌가?
아, 아니 아니에요. 근데 오디션.
<laughs> 어떻게 출연하게 되었나요?
아, 이것도 제가 필름메이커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배우 공고를 보고 프로필을 보냈죠.
해보고 싶은 배역이 있다면?
사실 이것도 제가 없, 없는데 왜냐면은 하는 역할이 다 제가 상상도 못했던 약간 좀 그런 역할들이라서 예, 예.
<laughs> 신기한 역할들이어서.
그냥 좀 뭐 이런 가족 영화 좀 평범한 것도 해보고 싶어요.
음, 자, 이쯤. 이쯤 되면 한번 찬스 가야 되지 않나.
아, 아.
저는 전혀 힘들지 않지만 저희 배우님을 위해서. 주세요.
근데 진짜 엎여 있는 것도 힘들긴 하다.
이거, 이거, 이거 배우님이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아, 네.
영화 명대사 찬스가 뭐야?
이게 뭐예요?
하나, 둘, 셋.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하냐? 해바라기.
우와!
그럼 나 내려?
대박이다! 어.
아싸. 아, 아, 할게요.
아, 그런 거예요?
모델 출신이면서도 연기력 논란이 없는 비결이 뭘까요? 타고난, 타고난. 네, 네.
아무래도 제가 나이가 많고 나서 시작을 해서
그냥 타고난 겁니다. 어느 정도 인정?
노인정,
배우라는 직업의 최대 단점은?
불안함, 비정규직.
그렇죠. 모든 우리 프리랜서들 다 똑같잖아. 다 울고 있는데 지금. 차이점이 뭘까요?
아, 드라마는 근데 시간에 쫓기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화는 좀 모니터도 하면서 차근차근하게 이렇게 해나가는 반면 드라마 같은 경우는 이제 빨리빨리 이렇게 하고 음, 가져야 할 멘탈보다 가지지 말아야 할 멘탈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좀, 어, 어, 가져야 할 멘탈이 있다면 뭘까요?
허세!
배우를 꿈꾸고 있는 모든 직장인, 직업인들에게 한마디를 한다면?
진짜 현실적으로 좀 치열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프로필이 없는 사람이라면 프로필을 찍는다든지 지금 당장에 할 수 있는 하나하나 한 단계 한 단계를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만의 직업병이 있다면?
사람들을 볼 때 이렇게 관찰하게 되는, 왜냐면 내, 나한테 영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배우는 땡땡이다.
운명!
패션 모델은?
전남친! <laughs>
다시 볼 일 없는. 뭐 가끔은 생각나지만 굳이 굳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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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감사합니다. 피디님 보셨죠?
어, 어떡해.
피디님 괜찮아요. 아, 정리해야지 정리해야지. 패션업자 인터뷰를 <laughs> 같이 하게 된 소감 한번 짧게 부탁드릴게요.
같은 이제 공감대가 있다 보니까 좀 깊이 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좋았어요.
혹시 추천해 주시고 싶으신 분이 있는지.
일단 장윤주 선배님 너무 제가 좋아했었어요.
어...
그다음에 모델 곽지영 뭔가 보면 되게 힐링이 제가 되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스타일. 마지막으로 보이스 많이 사랑해 달라고 한번. <laughs>
여러분, 보이스피싱 정말 무서운 거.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꾹꾹!
알림 설정 꾹꾹!
안녕!
안녕.